길고 길었던 작업 잘 끝났습니다. 클러치 누르시고, 아유, 다시 할게요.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유격 잡아주세요. 여기서 딸깍. 아유, 잘못했구나. 딸깍. 아니네. 아우, 너무 많이 잠궜었나 보다. 예, 안 움직인 지점에서 하나만 풀어주세요. 클러치 매우 좋습니다. 노브 좋고요. 유격 잡아놨고요. 릴링감 너무 좋습니다. HG 기어비 치고는 아마 극강의 릴링감이라고 극강 너무 심했다. 90대 후반 릴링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00점은 되긴 힘들고요. 예, 그리고 생각보다 부식이 많았어요. 낚시 후 보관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부분 좀 생각을 해주시고요. 드랙도 잘 나오고요. 드랙은 잠그실 때는 너무 세게 잠그지 마시고요. 90에서 95 정도만 잠그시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풀 때 다 풀지 말고 한 10, 20은 남겨놔 주세요. 그래야지 그 핀이 안 빠져요. 그 핀이 그 위에 살짝 올려져 있는데 그게 빠지는 경우도 가끔 있으니까 그 점 꼭 생각해 주시고요. 잘 사용하십시오. 릴 수령하시면 원심슈 설정 한번 확인하시고요. 하나 설정해서 보내드릴게요. 일단은 원심 드럼 코팅도 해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꼭 체크해 주세요. 좋습니다.